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밀라노 패션위크 보테가 베네타 2023 겨울 남성복 패션쇼에 참석차 이탈리아로 간 RM은 공항에 입국하는 순간부터 수많은 이탈리아 팬들이 그를 따라다녔습니다.
보그 코리아 구독자 여러분, 지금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많은 곳에서 보고 계실 텐데
공항 입국장에는 RM을 보기 위해 수많은 이탈리아의 현지 팬들이 몰려들어 그가 가는 걸음마다 팬들의 비명이 터지며 난리가 났습니다. 호텔에 들어가는 길목에도 아미들이 기다리고 있었고요. 호텔에서 나올 때도 팬들로 가득합니다. 패션쇼 당일 RM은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블랙수트 차림으로 쇼장에 참석했는데요. 역시나 RM이 패션쇼장에 나타나자 주위는 온통 팬들의 함성으로 떠내려갈 듯 또 난리가 났습니다. RM은 가는 곳마다 화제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쇼장 안에서도 RM이 등장하자 일제히 휴대폰과 카메라를 들고 남준을 촬영하는 인파가 우르르 몰려들었고요. RM은 우아하고 품위 있는 아름다움을 발산하며 패션쇼를 감상했습니다. RM은 바쁜 와중에도 보그, 엘르 등 유명 패션 매체와 인터뷰하는 시간도 가졌고요.
패션쇼에 초대를 받아서 와 있는데 데뷔를 다섯 글자로 소감을 말씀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너무 떨린당.
쇼장 안에서도 모두의 주목을 받으며 많은 촬영에 응했습니다. RM은 처음 참석하는 패션쇼였지만 여유로우면서도 자신감 넘치는 포스와 동시에 럭셔리한 아름다움을 발산하며 모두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우리 방탄소년단이 참석하면 그곳이 어디든 항상 주인공이 되어버리고 있는데요. 그들의 탄탄한 인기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순간들이었습니다.